아이가 사라졌습니다. 어느 CCTV 영상 속에서 아이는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아이를 찾기 위한 절박한 추적이 시작되는데요. 한국으로 이주한 한 가족. 그들에게 찾아온 예상치 못한 기적. 평생 단 한마디도 하지 못했던 아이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던 그날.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기적이었던 순간은 곧 절망으로 바뀌고 마는데요. 과연 아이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그리고 마침내 이 믿기 어려운 사연은 전국 방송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작년만 해도 누군가가 제가 덴마크를 떠나 한국으로 이사하게 될 거라고 말했으면 절대 아니라고 했을 거예요. 인생은 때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으로 우리를 이끌더라고요. 남편 마커스가 한국의 한 회사로부터 일자리 제안을 받았어요. 그의 경력에는 큰 기회였죠. 여러 날 동안 밤새 고민을 한 끝에 저희는 결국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남편의 직장 때문만이 아니라 어쩌면 새로운 환경이 우리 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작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들 올리버는 9살이에요. 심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미국에 있을 때도 매일이 힘겨운 싸움이었지요. 조금 큰 소리만 나도 공황에 빠졌고 밝은 불빛은 올리버를 쉽게 압도시켰어요. 강아지 짖는 소리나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만으로도 완전히 무너져 버릴 때가 많았지요. 저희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시도해봤어요. 치료, 특수학교, 전문가 상담까지. 하지만 아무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모든 짐을 싸서 두려움과 희망, 그리고 불확실함을 안고 지구 반대편 한국으로 날아갔지요. 서울에 도착한 첫 며칠은 정말 힘들었어요. 도시는 눈부시고 시끄러웠고 낯선 소리와 냄새로 가득했어요. 언어도 낯설었고요. 사람들은 친절했지만 빠른 한국어로 대화했어요. 저희는 어디를 가든 이방인처럼 느껴졌지요. 하지만 올리버에게는 훨씬 더 힘들었어요. 작은 소리 하나하나가 너무 크게 느껴졌고 자주 울었어요. 가끔은 몇 시간씩 울기도 하고 구석에 앉아서 귀를 막고 몸을 앞뒤로 흔들며 중얼거리곤 했지요. 너무 시끄러워, 너무 밝아, 너무 많아. 저는 그 옆에 앉아 등을 쓰다듬으며 계속 속삭였어요. 엄마가 여기 있어, 아가. 엄마가 곁에 있어. 하지만 제 마음속은 무너지고 있었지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어느 오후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환하게 웃는 여성이 서 있었어요.
옆에는 크고 아름다운 하얀색 강아지가 조용히 서 있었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아라고 해요. 이웃이에요. 한국어 억양이 살짝 있었지만 영어는 아주 또렷했어요. 처음으로 조금 안도감을 느꼈어요. 이 아이는 바람이에요. 그녀가 강아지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한국어로 바람이라는 뜻이에요. 바람이는 조용히 서서 제 눈을 바라봤어요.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눈빛이 따뜻하고 사람처럼 깊었어요. 마치 제 속마음을 모두 알고 있는 것 같았지요. 진돗개예요. 수아 씨가 설명했어요. 진돗개는 충성심이 강하고 사람의 감정을 잘 느껴요. 그때 올리버가 제 다리 뒤에서 조심스럽게 고개를 내밀었어요. 보통 낯선 사람을 보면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이번에는 가만히 서서. 올리버의 시선이 바람이에게 향했어요. 몇 초 동안 둘은 서로를 가만히 바라봤지요. 조금씩 아주 천천히 올리버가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가 작은 손이 조심스럽게 바람이의 부드러운 털을 살짝 만졌어요. 저는 눈물이 눈가에 고였어요. 바람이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부드럽게 꼬리를 흔들었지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괜찮아. 넌 안전해. 그날 이후 모든 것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올리버와 바람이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친구가 되었지요. 바람이가 오면 올리버는 한결 차분해졌고 미소도 더 자주 지었어요. 바람이를 만지고 꼭 안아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제 마음속에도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났어요. 그런데 이 기적 같은 시작은 곧 저희 모두를 시험에 들게 할 큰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날은 평범한 오후, 모든 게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였죠. 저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칼로 채소를 썰고 있었고 냄비에서는 수프가 부글부글 끓고 있었지요. 남편 마커스는 침실에서 온라인 회의 중이고 올리버는 거실에서 블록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블록이 딸깍딸깍 맞부딪히는 그 소리가 저에겐 언제나 안심이 되는 배경음악 같았어요. 올리버가 이렇게 조용히 놀고 있을 때면 저도 겨우 숨을 돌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어느 순간 블록 부딪히는 소리가 멈췄다는 걸 느꼈어요. 처음엔 집중하고 있나 싶었으나 하지만 몇 분 동안 계속되는 정적에 가슴이 답답해져 왔습니다. 뭔가 잘못된 느낌이 들어. 올리버? 조심스럽게 불러봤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손을 급히 닦고 거실로 걸어갔지만 그리고 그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올리버가 사라졌어요. 색색의 블록들만 바닥에 어질러져 있었고 아이는 어디에도 없었지요. 현관문은 살짝 열려 있었고 신발장에는 올리버의 작은 신발이 보이지 않았어요. 순간 온몸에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마커스.
목소리가 떨리며 소리를 지르자 마커스가 침실에서 달려나왔어요. 얼굴에는 당황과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무슨 일이야? 올리버가 없어졌어. 문이 열려 있었고 신발도 사라졌어. 아무 생각도 할 겨를 없이 우리는 복도로 뛰어나갔어요. 긴 복도가 양옆으로 뻗어 있었지만 올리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각자 방향을 나눠 건물 구석구석을 찾기 시작했어요. 계단을 오르내리고 모든 층과 복도를 살폈어요. 로비, 엘리베이터, 옥상까지 다 뒤졌지만 하지만 아이는 없었어요. 밖은 어느새 해가 지기 시작했지요. 하늘은 주황빛으로 물들고 그림자는 길어지며 시간이 지날수록 두려움은 점점 더 무거워졌어요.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가면서 계속 소리쳤어요. 올리버, 올리버, 어디 있니? 하지만 돌아오는 건 정적뿐. 심장은 북처럼 쿵쾅거렸고 손은 떨리고 무릎은 힘이 빠져버렸어요. 마커스는 침착하려고 애쓰고 있었지만 그의 눈에도 공포가 가득했지요. 결국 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서 112에 전화를 걸었어요. 한국의 긴급신고 번호지요. 전화가 연결되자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제 아들이 사라졌어요. 흐느끼며 외쳤습니다. 9살이에요. 심한 자폐가 있어요. 말을 거의 못해요. 소리에 민감해서 쉽게 무서워하고요. 상담원은 차분하고 부드럽게 상황을 물어봤어요. 주소, 올리버의 옷차림, 언제부터 사라졌는지 등 하나하나 물었어요. 저는 숨을 헐떡이며 가능한 모든 정보를 알려줬어요. 부탁이에요. 제발 도와주세요. 경찰이 곧 도착할 겁니다. 몇 분 만에 경찰이 도착했어요. 붉고 파란 경광등이 아파트 단지를 환하게 비추며 몇 명의 경찰관들이 차에서 빠르게 내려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들의 제복, 무전기 소리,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모습들이 상황을 더 실감나게 만들었지요. 현장 책임자인 박 형사님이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곧 아드님을 찾을 겁니다. 바로 수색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입술이 떨리고 말이 잘 나오지 않아 그저 마커스의 손만 꽉 잡고 있었죠. 박 형사님은 팀원들에게 빠르게 지시했어요. 우선 건물 안팎 모든 CCTV 영상을 확보합시다. 경찰관들은 아파트 관리사무소로 달려가 경비원이 문을 열어주자 모두 안으로 들어갔어요. 벽에는 여러 대의 모니터가 설치돼 있었고 건물 곳곳에 화면들이 비춰지고 있었지요. 경찰관 한 분이 녹화된 영상을 재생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요. 어느 경찰관이 화면을 가리켰어요. 올리버가 보였어요. 영상 속에서 올리버는 혼자 엘리베이터에 들어가 있었어요. 작은 몸이 구석에 서 있었고 손에는 곰인형을 꼭 쥐고 있었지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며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올리버가 건물 정문을 통해 나가는 장면이 나왔고 밖으로 나와 잠시 멈춰 서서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놀이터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어요. 저는 영상을 보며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올리버가 너무 작고 너무 외로워 보였거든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아이는 자신이 위험에 처했다는 걸 모르는 듯 했어요. 박 형사님은 영상을 유심히 보다가 여기까지가 아파트 CCTV가 찍힌 마지막입니다. 이제 바깥도로 쪽 CCTV를 확인하겠습니다. 경찰관들은 지체 없이 움직였어요. 몇몇 층 근처 가게와 식당, 편의점으로 달려갔고 다른 팀은 교통카메라와 횡단보도, 가로등 CCTV까지 확인했지요. 곧 외부 영상도 확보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서서 모든 영상을 지켜봤어요. 영상 속 올리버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한 화면에서는 놀이터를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다른 화면에서는 좁고 어두운 골목으로 천천히 들어서는 모습이 나왔어요. 큰 도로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었어요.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경찰관 한 분이 말했어요. 박 형사님의 얼굴이 굳어지고 영상을 멈추고 화면을 고정시켰어요. 화면 속에는 골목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올리버의 작은 뒷모습이 잡혀 있었어요. 이 이후로는 아무 영상도 없습니다. 박 형사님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기서 아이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 말을 듣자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넘어질 것 같아 마커스의 팔을 꽉 잡았어요. 사라졌다고요? 마커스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어요. 지금으로선 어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데려갔을 수도 있고 아직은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저의 눈에는 눈물이 터져나왔고 다리가 힘이 풀리고 가슴이 꽉 조여왔어요. 머릿속에는 온갖 최악의 생각들이 떠올랐어요. 혹시 혼자 울고 있을까? 다친 건 아닐까? 누가 데려간 건 아닐까? 엄마를 부르고 있지는 않을까? 저는 결국 마커스 품에 안겨 엉엉 울고 말았어요. 제발요. 흐느끼며 외쳤어요. 제 아들을 꼭 찾아주세요, 제발. 박 형사님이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눈을 바라봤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부드럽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반드시 찾을 겁니다. 경찰관들은 다시 흩어져 수색을 확대하고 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합류했고 온 동네가 올리버를 찾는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제 불안도 점점 더 커져만 갔어요. 어딘가 저 멀리 제 아기가 여전히 사라진 채 있을 텐데요. 수색은 밤늦도록 계속되었어요. 아파트 단지에는 여전히 경찰차의 경광등 불빛이 번쩍였고 경찰관들과 이웃 주민들, 자원봉사자들이 가득했어요. 저희를 전혀 모르는 분들도 나와서 도와주고 있었어요. 모두가 올리버를 찾고 있었어요. 경찰관들은 계속해서 올리버의 이름을 불렀어요.
손전등 빛이 어두운 골목길, 자동차 밑, 덤불 사이, 계단 밑까지 비추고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올리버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지요. 박 형사님이 조심스럽게 설명해 주었어요. 아이에게 자폐가 있다 보니 저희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숨을 수 있어요. 조용한 곳에 가만히 숨어서 소리도 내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 말에 수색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올리버가 조용히 움직이지 않고 숨어 있으면 그마저도 놓칠 수 있었어요. 시간은 계속 흘러갔어요. 찬 바람이 점점 더 세게 불었고 하늘은 더 어두워지고 분 단위가 마치 몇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자정이 지나자 저는 온몸이 떨리고 손은 얼어붙었고 다리는 힘이 빠졌어요. 마커스도 옆에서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지요. 어두운 그곳 어딘가에서 혼자 겁에 질려 있을 올리버 생각뿐이었어요. 부디 제발 안전하길. 입술을 떨며 계속 속삭였어요. 수색은 이웃 동네까지 넓혀졌어요. 자원봉사자들은 여러 팀으로 나뉘어 근처 공원, 주차장, 계단 밑, 공사장까지 모두 살펴보고 있었지요. 경찰관들은 끝까지 침착하게 움직였습니다. 박 형사님은 계속 저희 옆을 지키면서 수색팀에 지시하고 상황을 정리해 주셨지요. 하지만 여전히 올리버의 모습은 찾을 수 없었어요. 새벽 1시가 넘자 저는 완전히 지쳐서 탈진과 공포가 뒤섞이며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무겁고 긴장된 공기를 깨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수아 씨였어요. 그녀는 내내 조용히 제 옆에서 바람이의 목줄을 잡고 서 있었어요. 얼굴은 진지했지만 따뜻했어요. 혹시. 수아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바람이를 한번 시도해볼까요? 저는 놀라서 수아 씨를 바라봤어요. 바람이를요? 제 목소리가 떨렸지요. 수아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돗개는 후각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바람이는 사람 감정에도 민감해요. 혹시 올리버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박 형사님도 잠시 생각하다가 수아 씨를 바라보셨어요. 정말 아이의 냄새를 추적할 수 있을까요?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요. 수아 씨가 조용히 말했어요. 잃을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와 마커스는 서로 눈을 마주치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요. 부탁드릴게요. 제 목소리가 울먹였어요. 꼭 부탁드려요. 수아 씨가 바람이의 부드러운 털을 천천히 쓰다듬었어요. 수아 씨가 바람이에게 명령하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바람아, 올리버 찾아. 수아 씨가 조용히 말했지요. 바람이는 코를 바닥으로 내리며 천천히 냄새를 맡기 시작했지요. 눈빛은 날카롭고 또렷해졌고 몸 전체가 긴장하며 마치 전문가처럼 집중하고 있었어요. 주변 공기까지 바뀌는 것처럼 느껴졌고 바람이도 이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는 것 같았지요. 모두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바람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아주 천천히 코를 바닥에 가까이 대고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냄새를 맡으며 걸었어요. 그러다 몇 초가 지나자 고개를 들더니 갑자기 방향을 확 바꿨어요. 걸음이 빨라졌고 다리 움직임에도 힘이 들어갔지요. 분명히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있는 듯 했어요. 경찰관들이 곧장 바람이 뒤를 따랐습니다. 모두 붙어서 따라갑시다. 바람이에게 길을 열어주세요. 박 형사님이 지시했지요. 저와 마커스도 조심스럽게 따라가는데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고 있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아주 작은 희망이 가슴속에 피어났어요. 좁은 골목길을 지나며 움직였어요. 그곳은 수색팀조차 아직 살펴보지 못한 장소였는데 바람이는 어두운 골목 미로 속으로 저희를 이끌었어요. 양옆으로 높은 건물들이 늘어서 있었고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쳐갔지만 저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도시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고요했고 모두 숨을 죽인 채 바람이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바람이가 잠시 멈췄어서 한 바퀴 천천히 돌며 냄새를 다시 맡더니 갑자기 더 빠른 걸음으로 달리기 시작했지요. 발걸음 하나하나에 확신이 느껴져 보였습니다. 버려진 놀이터를 지나고 동네 끝에 있는 오래된 공장 부지로 들어섰지요. 이곳은 훨씬 더 어두웠어요. 공기는 숨막히도록 조용했어요. 이 구역은 원래 수색구역에 포함돼 있지 않았습니다. 한 경찰관이 조용히 말했지요. 낡은 공장은 마치 시간 속에 버려진 것처럼 서 있었고 깨진 창문과 녹슨 철문이 을씨년스러웠어요. 아무도 이곳까지 올 거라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발소리와 깨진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차가운 바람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곳 전체가 마치 숨을 참고 있는 듯 무거운 분위기였어요. 바람이는 신중하게 냄새를 맡더니 귀가 살짝 움직였어요. 그러다 녀석은 녹슨 커다란 철문 근처에서 멈췄어요. 잠시 그대로 가만히 서 있더니 철문을 긁으며 날카롭게 짚기 시작했어요. 멍, 멍, 멍. 바람이의 짖음은 공터에 크게 울려 퍼졌고 긴급하고도 또렷했습니다. 경찰관들이 재빨리 손전등을 바람이가 가리킨 쪽으로 비췄어요. 빗줄기가 어둠을 뚫고 녹슨 철문 옆에 좁은 틈을 밝혔어요. 여기 있습니다. 한 경찰관이 소리쳤어요. 저희는 심장이 미친 듯 뛰는 가운데 그쪽으로 달려갔어요. 좁은 공간 안에 작고 웅크린 몸이 보였어요. 올리버였어요. 작은 몸이 덜덜 떨리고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어요. 눈은 두려움으로 크게 떠 있었고 작은 손으로는 곰인형을 꼭 끌어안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빛에 놀란 듯 가만히 굳어 있었지만 그러다 서서히 저희들 얼굴을 알아봤어요. 올리버. 저는 소리치며 달려갔어요. 경찰관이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아이를 밖으로 끌어냈고 저는 아이를 품에 안았어요. 멈추지 않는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엄마.
작은 목소리가 떨리며 들려왔어요. 무서워. 깜깜해서 무서워. 괜찮아, 아가. 저는 이마에 입을 맞추며 계속 속삭였어요. 엄마가 여기 있어. 이제 안전해. 마커스도 곧장 달려와 무릎을 꿇고 우리 둘을 함께 안아주었어요. 그의 얼굴에도 눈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경찰관들은 조용히 한 걸음 물러서서 저희에게 시간을 주었어요. 바람이는 조용히 옆에 앉아 천천히 꼬리를 흔들고 있었지요. 손전등 불빛 아래에서 바람이의 깊고 차분한 눈빛이 마치 임무를 완수한 것을 알고 자랑스러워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박 형사님이 다가오셨어요. 목소리에는 안도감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이 강아지가 아니었으면 아마 아침까지도 찾지 못했을 겁니다. 만약 올리버가 이 어두운 곳에서 밤새 홀로 있었더라면 상상만 해도 가슴이 조여왔어요. 하지만 바람이 덕분에 그 끔찍한 악몽은 현실이 되지 않았어요. 저는 바람이를 바라보며 또다시 눈물을 흘렸어요. 고마워, 바람아. 내 아이를 데려와줘서 정말 고마워. 바람이는 부드럽게 눈을 깜빡이며 다시 한번 꼬리를 흔들었어요. 그날 밤 어두운 서울 하늘 아래에서 아름다운 일이 일어났어요. 충직한 진돗개 바람이는 이웃의 강아지를 넘어 우리 가족의 영웅이자 기적이 되었어요. 그날 이후 바람이는 단순한 이웃집 강아지가 아니었어요. 온 동네가 바람이 이야기를 알게 되었지요. 진돗개가 아이를 찾았대. 경찰도 못 찾던 아이를 찾아냈다더라. 신기하지? 역시 진돗개야. 사람들은 바람이를 볼 때마다 반갑게 인사했어요. 어린 아이들은 바람이를 쓰다듬으려고 손을 뻗었고 어른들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람아 잘 있었어? 영웅님 나오셨네. 바람이는 여전히 조용하고 의젓했어요. 누가 쓰다듬어도 차분하게 앉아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 주었어요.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BS 아침마당 제작진입니다. 혹시 바람이와 올리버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방송국에서 우리 이야기를 어떻게 알았을까? 알고 보니 이웃들이 SNS에 올린 사진과 글이 큰 화제가 되었고 진돗개가 자폐 소년을 지켜준 이야기가 전국으로 퍼졌던 겁니다. 물론이죠. 저희야 영광입니다. 며칠 뒤 촬영팀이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 카메라, 조명, 마이크가 설치되면서 집이 순식간에 스튜디오처럼 변했죠. 올리버는 처음엔 낯선 장비에 살짝 긴장했지만 곧 평소처럼 차분해졌습니다. 바람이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었지요. 인터뷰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처음 만난 그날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풀어놓았습니다. 바람이와 올리버가 만들어낸 작은 기적을요. 이야기를 하면서 제 눈가엔 자연스럽게 눈물이 맺혔습니다. 올리버도 옆에서 조용히 바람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바람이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특별한 존재예요. 그저 반려견이 아니라 우리 아이를, 우리 가족을 다시 살아가게 해준 존재죠.
아나운서가 살짝 미소 지으며 올리버에게 마이크를 건넸습니다. 올리버, 바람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니? 잠시 바람이를 바라보던 올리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랑해, 바람이. 고마워. 촬영장은 조용해졌다가 따뜻한 박수와 미소로 가득 찼습니다. 카메라 감독님도 살짝 울먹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방송은 마무리되었고 방송이 나간 그날 밤 우리 가족은 소파에 앉아 그 장면을 다시 봤습니다. 그런데 화면 속 밝게 웃는 올리버를 보며 제 마음 한편에는 묵직한 걱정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이게 우리 아이에게 부담이 되진 않을까? 그 다음 날부터 쏟아진 관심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인터뷰 한 번 더 가능할까요? 방송 보고 너무 울었어요. 그리고 산책을 나가면 동네 사람들도 알아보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머, 저기 바람이다. 바람이는 조용히 꼬리를 흔들며 인사를 받아주었고 올리버는 사람들의 시선이 많아질수록 조금씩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으로 바람이의 털을 꼭 쥐고 있는 모습이 점점 잦아졌죠. 밤이 되면 저는 남편과 조용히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이게 우리한테 좋은 일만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나도 그 생각했어. 올리버가 감당하기엔 아직 어릴 수도 있고. 결국 우리는 이후로 들어오는 방송 요청은 조심스럽게 거절했습니다. 아이가 더 이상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요. 죄송합니다. 아이가 조금 예민해져서요. 세상의 따뜻한 관심은 분명 감사한 일이었지만 우리 가족에겐 무엇보다 아이의 평온한 일상이 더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일 아침 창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 속에서 올리버가 밝게 외칩니다. 바람이 놀자. 바람이는 꼬리를 흔들며 올리버 곁으로 달려갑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세상은 언젠가 이 작은 기적을 잊을지 몰라도 우리 가족에겐 언제나 변하지 않을 소중한 기적이 계속되고 있음을 알고 있으니까요. 이제 방송이 나간 지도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사람들의 관심도 조금씩 줄어들었고 우리 가족은 다시 조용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가끔 동네 어르신들이 여전히 인사를 건넵니다. 바람이 덕분에 우리도 힘을 얻었어요. 그날 방송 보고 한참을 울었어요. 저는 그때마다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조용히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화면 속이 아니라 매일 우리 집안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어요. 이른 아침 커튼 사이로 비치는 햇살 속에서 올리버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람이, 우리 놀자. 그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언젠가 그런 날이 오기를 꿈꿨습니다. 울음 대신 웃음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날. 두려움 대신 설렘으로 하루를 여는 날.
이제 그 날들이 매일 반복되고 있습니다. 올리버는 여전히 바람이를 꼭 껴안고 산책을 나섭니다. 누가 알아봐도 사진을 찍어도 이젠 예전처럼 움츠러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인사도 해요. 안녕하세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값진지 세상은 모릅니다. 그날 이후 올리버는 계속 성장했어요. 조금씩 말을 늘려갔고 처음에는 간단한 단어들부터 이후에는 짧은 문장들도 말했지요. 웃음도 많아지고 바람이와 함께 밖에서도 신나게 뛰어놀았어요. 심지어 공원까지 산책을 나갈 때 바람이 목줄을 자랑스럽게 들고 걸어갔어요. 전에는 낯설게만 느껴졌던 이웃들도 매일 아침 따뜻하게 인사해 주었고 빵집 주인 아저씨는 올리버를 향해 늘 손을 흔들어 주었어요. 놀이터의 아이들도 이제는 올리버를 놀자고 불러줘요. 한때 차갑고 두려웠던 이 한국 땅이 이제는 우리 집이 되었어요. 어느 저녁 벚꽃길을 걷고 있을 때 올리버가 저를 올려다보며 말했어요. 엄마, 저 한국 좋아요. 우리 여기 계속 살 수 있어요? 그래, 아가. 네가 원하는 만큼 오래 있자. 서울의 높은 건물들 뒤로 해가 지고 있을 때 마커스가 제 손을 잡고 미소 지었습니다. 우린 여기 오는 게 두려웠었는데 이젠 다른 곳은 상상도 안 돼. 올리버도 옆에서 조용히 바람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바람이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특별한 존재예요. 그저 반려견이 아니라 우리 아이를, 우리 가족을 다시 살아가게 해준 존재죠. 저녁이 되면 올리버는 조용히 제 옆에 와서 말합니다. 엄마, 오늘 행복했어. 그 말에 저는 말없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따뜻한 눈물이 고이는 것도 모른 채 말이죠. 바람이는 언제나 그 곁을 지켜줍니다. 아마 세상 사람들은 바람이를 기적의 진돗개라 부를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바람이는 단지 그런 특별한 존재가 아니에요. 바람이는 우리 아이의 마음을 처음으로 열어준 친구이며 말 없는 천사이며 가족입니다. 어쩌면 바람이가 우리에게 찾아와 준 것도 누군가가 몰래 준비해준 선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언제나처럼 조용한 아침 햇살 속에서 두 아이처럼 뛰어노는 이 모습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되뇌입니다. 고마워, 바람이. 그리고 고마워, 한국.